안녕하세요. 정선영부동산TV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늘은 낙동강변에 위치한 새집처럼 올 리모델링된 시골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아내분을 위해 만든 작업실 겸 작은 카페가 있고요. 정원수 가득한 이쁜 정원이 있습니다. 김해 창원과 가까운 거리이고요. 부산에서는 한 시간 거리입니다. 우리 집 바로 앞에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고요. 공원이 있는 그리고 운치 있는 강이 흐르는 낙동강변에 위치합니다. 주차는 집안도 가능하며 집 밖에도 주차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구십팔 평이고요. 국유지 이십 평을 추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넉넉한 크기의 텃밭도 있고요. 주인분의 정성 가득 잘 가꾸어진 정원에는 정원수와 꽃나무가 가득합니다. 본채는 방 두 개에 거실, 주방, 화장실이 있고요. 야외 화장실도 있습니다. 아래채는 멋스럽게 꾸며진 카페 겸 작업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시골집은 주인 사정상 손해보고 매매하는 주택입니다. 너무 이쁘게 잘 가꾸어 놓아서 직접 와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하남읍 낙동강변에 위치한 시골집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시골집이긴 한데 시골집이 아닌 듯한 집입니다. 옛날 시골집을 카페처럼 올 리모델링 하여서 사용하고 계시고요. 주택도 세련되고 깔끔하게 올 리모델링을 다 하였고요. 집 앞으로는 이렇게 이쁜 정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산책로가 좋은 낙동강변에 이렇게 작고 이쁜 집을 수리를 해서 어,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어, 이 집 사모님께서 그림을 그리시는 화가분이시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어, 이쪽 어, 창고 부분은 사모님께서 그림도 그리시고 갤러리로도 사용하시고 그리고 손님들 오시면 차도 만들, 마실 수 있는 카페 공간으로 만들어 두셨고요. 사장님께서는 바리스타 자격증도 따셨다고 하십니다.
원래는 이 자리에 이 시골집 있는 거를 모두 헐고 삼 층 커피숍을 지으시려고 계획을 하셨는데요. 그 계획을 이루지 못하시고 그 대신 이 있는 시골집을 카페 못지않게 아주 이쁘게 리모델링을 해 놓았습니다. 네, 우리 집 근처에 공원이 있어서 아이들이 이렇게 뛰어놀고 있습니다. 네, 이 공원은 바로 옆에 이렇게 낙동강을 끼고 있는 공원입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낙동강이 흘러가고요. 우리 집은 이렇게 낙동강과 자전거 도로를 사이 두고 바로 아래에 위치합니다. 이곳에 올라오니까 우리 집이 이렇게 훤히 잘 보이네요. 이렇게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집 앞 진입도로입니다. 네, 차량이 충분히 다닐 수 있는 좁지 않은 길입니다. 대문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주택 본채와 별채 있고요. 그리고 집 앞으로 이쁘게 잘 꾸며놓은 정원이 있습니다. 정원수와 유실수 가득하며 꽃나무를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정성 들여서 잘 가꾸어 놓은 정원이 있고요. 야외에도 이렇게 담소를 나누거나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꽃나무도 많이 심어 놓았고요. 예쁜 인테리어로 이렇게 정원을 꾸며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넓은, 제법 넓은 텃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텃밭은 스무 평가량 되는데 국유지를 지금 현재 사용하고 계시고요. 불화를 받으신다고 하십니다. 넉넉한 크기의 텃밭과 이렇게 잘 가꾸어 놓은 이쁜 정원과 그리고 세련되게 수리해 놓은 시골집입니다. 지금 밖에 이렇게 남녀 화장실도 각각 따로 만들어 두셨는데요. 이렇게 남자 화장실이고요. 네, 숙녀분 화장실. 예, 바깥쪽에 세탁기를 두셨네요. 야외 화장실도 따로 이렇게 두 군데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택과 정원 사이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돌을 이렇게 깔아 놓았는데요. 바닷가에 있는 몽돌 느낌이 나는 돌을 이렇게 쭉 깔아 두셨습니다. 카페 주방입니다. 이렇게 싱크대가 되어 있고요. 사장님께서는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셨다고 하십니다. 내부를 이렇게 카페처럼 이쁘게 리모델링 해 놓으셨습니다. 이곳에는 사모님께서 직접 그린 그림을 전시를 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화실로도 쓰시고요. 그리고 손님들 오시면은 이곳에서 커피도 드시고 휴식도 할 수 있는 카페 공간으로 이렇게 이쁘게 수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이곳 내부 면적은 약 열 평 정도 되어 보입니다. 네, 창고를 이렇게 이쁘게 수리해 놓으셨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오시면 앞쪽에 이렇게 거실로 사용하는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 주방과 방이 있는 구조이고 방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한 개 있습니다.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이 부분이 거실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마루 같은 느낌도 납니다. 앞쪽에 이렇게 통창을 두어서 바깥쪽에 우리 집 마당을 이렇게 훤히 볼 수 있도록 큰 창을 만들어 두셨고요. 안쪽에 거실 겸 방으로 사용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옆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네, 리모델링을 너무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로 리모델링을 해놓으셨습니다. 주택 안쪽에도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차를 마시거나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이렇게 작은 공간이 테이블이 이렇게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문으로는 바깥 도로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집이 너무 예뻐서 계속 사진을 찍고 싶은 주택입니다. 네, 집 옆에도 이렇게 문과 방 사이에 약간 베란다 같은 공간 느낌도 드는데 이렇게 작은 카페처럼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네, 작은 방이 있고 이렇게 안쪽에 방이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주방이 있고 앞쪽에 이렇게 마루처럼 쓰이는 공간이 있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밖에도 남녀 화장실 구분되어서 따로 있습니다. 네, 올 리모델링을 하여서 아주 깔끔한 상태이고요. 네, 수납장도 이렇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주택은 옛날 시골집을 이렇게 깔끔하고 이쁘게 세련되게 인테리어를 다 해서 리모델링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별채 창고 공간을 카페처럼 리모델링을 해놓으셨습니다. 집안 마당에는 정원수 꽃밭 가득한 이쁜 정원이 있고 넉넉한 크기의 텃밭도 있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